안녕하세요. 오늘은 올바른 손 씻기를 해봅시다. 여기 땀이 난 손이 있습니다. 아주 축축합니다. 자, 손을 씻어봅시다. 수도꼭지를 열고 손을 한번 헹궈줍니다. 다음, 바로 비누를 잡아 손에 비벼 거품을 냅니다. 적당히 거품이 있으면 비누를 놓고 손을 씻습니다. 먼저 손바닥과 손등을 문질러줍니다. 엄지를 잡고 돌립니다. 이번엔 손바닥을 손톱으로 긁어 손톱때를 없애줍니다. 손등으로 깍지를 껴 씻습니다. 이제 이러한 것들을 반복하여 씻습니다. 30초가 되었으니 물로 깨끗하게 헹궈줍니다. 물로 헹굴 때 물을 손에 받아 수도꼭지에 부어줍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 이유는?
그렇게 하면 나중에 화장실 청소할 때 할 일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다 씻었으니 수건으로 물기를 닦아줍니다. 아직 물기가 남아있죠? 그럼 계속 닦아야 합니다. 물기를 말리는 것도 올바른 손 씻기 방법 중 하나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올바른 손 씻기를 해보았습니다. 따라하시면 깨끗한 손이 될 수 있습니다.